이런 데서 햄버거 먹는 사람 너밖에 없을 것 같아. 어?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저 오늘이 정월 대보름 전날입니다. 자, 보시는 날은 이제 정월 대보름 날, 그러니까 설날 지나고 어, 그 첫 번째 오는 어, 저기 <clears throat> 보름날, 어, 정월 대보름이라고 그러는데요. 정월 대보름날 되시게 되면 자, 부럼 깨기라고 해가지고 자, 어, 달도 보고 <laughs> 달도 보고, 자, 뭐 이렇게 어, 호, 저기 잣, 잣 은행 같은 거, 잣 같은 거, 그 다음에 뭐 호두, 그 다음에 땅콩 같은 거 이렇게 깨서 드시는 거 가지고 이제 부럼 깨기라고 그러죠. 어, 뭐 민족, 뭐 저기 뭐 뭐라 뭐라 그럴까? 그 옛날에는 그 종기들이 많이 나고 그랬는데, 어, 이게 저기 뭐야, <clears throat> 정월 대보름 때 요거 같은 거 아침에 이빨로 깨서 드시, 드시면서 어 이제 부럼 안 나게 해주세요 하게 되면은 일 년 내내 어 종기가 안 생긴다는 뭐 그런 거, 그런 뭐 미신, 미신까지는 아니고 그냥 뭐 행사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뭐 지금이 안 그러지만 예전에는 그 저기 뭐라 그럴까, 아이들이 영양성분 섭취하기 뭐 어렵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그 견과류 같은 거 먹으면서 뭐 좋게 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저희 집에서는 땅콩하고 자, 호두하고 사다 놨는데요. 지금 뭐 깨기 애매해서 그냥 망치로 하나, 저 펜치로 하나 깨냈습니다. 자, 이렇게 돼 있는데, 자, 안에서 이렇게 빼먹는 거죠. 자, 보통 귀찮아서 안 해먹긴 하는데 또 이것도 해서 드시면 또 나름 또 이렇게 또 꺼내 먹는 재미가 있습니다. 예, 적당히 깨서 뭐 이렇게 먹는 재미도 있고요. 저희 집에서는 또 이렇게 따로 견과류 해놓고 그렇게 또 따로 판-, 판매하잖아요. 음. 그런 거 사서 드시면 되고, 그 다음에는 땅콩입니다. 땅콩 같은 경우에는 뭐 호두에 비하면 가격 저렴하고 저렴하죠. 저렴한데, 음, 땅콩 같은 경우는 뭐 땅콩도 옆에 있구나. 근데 보통 이런 거 생각을 하시지만 땅콩이 원래 이렇게 생겨가지고요. <clears throat> 요거를 그냥 먹는 게 아니고 이제 볶아서 하게 되면 먹을 수 있는 겁니다. 만약에 볶지 않은 상태에서 먹게 되시면 그냥 눅눅한 뭐 그런 느낌으로 되어 있는데, 자, 손으로 까시게 되면, 아휴, 보여드리기도 애매하다. 하나밖에 안 나왔어. 자, 이런 식으로 나오죠. 자, 이런 식으로 나와서 땅콩 드시면 되는데, 저 같은 경우도 어렸을 때, 뭐 어렸을 때까지만 아니어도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땅콩 그냥 껍질 벗겨서 먹었거든요. 근데 요즘은 그냥 통째로 먹습니다. 먹을만 하더라고요. <laughs> 먹을만 하고, 뭐 과일이나 뭐 그런 걸 비롯해서 이런 걸 보면 그 껍질에 영양성분 많아가지고 식물도 그렇고요. 뭐 양파 같은 것도 요즘 껍질 같은 거 뭐 끓이거나 볶아서 먹기도 한다고 그러는데, 한번 껍질째 안 드셔보신 분들은 껍질째 드셔보시게 돼도 뭐 별 처음에는 까서 먹어야 되는 줄 알았는데, 이제 처음에는 그 얇은 그 껍데기 있잖아요. 음. 요게 좀 거슬리긴 하지만 먹다 보면 요것도 꽤 먹을만 하더라고요. 음. 그러니까 기회 되시면 껍질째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이 부럼, 음, 정월 대보름인데 <clears throat> 뭐 꼭 드셔야 되는 건 아니긴 하겠지만, 그래도 집에 가셔서 부모님들 계시거나 뭐 가족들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길거리나 마트에 가시면 저렴하게 슈퍼마켓 같은 데 판매하거든요. 조금씩만 사서 가셔가지고 가족끼리 노-, 노나 드시면서 올, 음, 올 한 해 건강하시고 행복하자고 같이 한번 얘기하시면서 멋지고 즐거운, 어, 멋진 토요일 밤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